안녕하세요, 강산건설입니다. 아, 오늘은 징크 시공이 아니라 템바보드 여기 있어요.
출입구가 어디 있을까요? 죄송합니다.
비밀, 네, 비밀번호 오오이. 아, 여기는 강남입니다. 강남에서 굉장히 번화가죠. 빌딩. 여기 징크 시공이 아니라 템바보드 루버 강판이라고 하죠. 요즘 여기 대세죠. 스타벅스에 많이, 투썸 플레이스 스타벅스에서 많이 유행을 해가지고 지금 뭐 한 사 년 오 년 됐어요. 징크보다 약간 더 비쌉니다. 고가입니다. 그래서 정면부 맞박 이제 저희가 파이프 하지 되고, 여기 기존에 지금 캐노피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 출입구 사람들이 이제 왕래하시다가 비를 많이 맞으시니까 이렇게 하지를 짰습니다. 보이시죠? 파이프 지지대 없이 어, 이천을 뽑았어요. 간사를 많이 됐죠. 저렇게 지금 네 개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지를 많이 해가지고 사람 두 명 올라가서 지붕 시공해도 끄떡 없었습니다. 기존에 하리지 할 때는 이렇게 다리팔 하나 세워가지고 하루 정도 보양 작업 해놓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징크 위에 지붕은 루바로 요걸로 하시면 안 돼요. 물새입니다. 들어가는 출입구도 요렇게, 요건 제가 직접 시공한 겁니다. 하루 걸렸고요. 위에 이제 몰딩이 하나가 안 돌아갔는데 위에 몰딩 돌아가면은 요렇게 나오겠죠? 자, 자세히 한번 볼게요. 끝에 마감까지 해가지고 요렇게 떨어졌습니다. 외부에 피스 하나도 노출 없이 피스 다 감췄어요. 외부 피스 없이 다 이렇게 마감됐습니다. 그리고 하부에는 T-bar 물끊기로 해가지고 걸어가지고 의자 베이스, 어, 굉장히 복잡한 몰딩이죠. 복잡한 몰딩을 사용해야지만 이쁘더라고요. 요렇게 기둥. 어, 요렇게 해서 들어가는 출입구, 어, 루버 강판으로 시공이 됐고요. 바깥에는 똑같이 요게 지금 길이가 천칠백 길입니다. 기존에 어, 한 팔백, 구백 정도 됐었죠. 그 위에 하지 짜가지고 위로 늘린 거예요. 한 두 배 정도 늘린 거예요. 두 배. 이 와이드를 두 배 정도 늘려가지고 요렇게 시공했습니다.
두 배 늘리는 대신에 저기 사무실 창은 한 팔백 정도 가려졌죠. 안에서 뭐로 이제 필름지를 마감해야죠. 우측면 돌아가는 면은 그냥 여기서 딱 끊으면은 심심하죠. 그래서 우측면은 정확하게 와리 때문에 팔백칠십 나가가지고 요렇게 마감해 줬습니다. 팔백칠십, 팔백육십 안되고 팔백팔십 안됩니다. 그래야지 와리가 이렇게 딱 떨어지니까. 그래서 하부 몰딩까지 싹 돌아갔고요. 하부에는 실리콘을 쏠 필요가 전혀 없는데 여기서는 이제 어, 실리콘을 마감을 좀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쏘면 좀 지저분하니까 아무래도 실리콘 쏘시는 전문가분들께서 실리콘 쏘시기로 했습니다. 아웃 코너 부분 돌아가서 어, 삼 점 육 미터를 쭉 갔습니다. 근데 안 보이죠? 이렇게 해서 양 삼 일간 일 톤 스카이 작업으로 마감이 됐고요. 다음에는 또 징크 붙이러 갑니다. 인천 송도로 징크 붙이러 가는데 그때 현장 한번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산건설이었습니다.
Autumn nights in here.